어제 오후 대구 엑스코에서 업무에 관련된 세미나를 참석을 하고 청도군의 매물 촬영 약속이 되어 있어 겸사겸사 가을 표충사가 보고 싶어서 밀양으로 향했습니다. 조금은 이런 시간이면 주말의 번잡함을 피할 것 같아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쯤 도착해서 그런지 주차장은 한산했습니다. 근래 전국의 문화재 사찰 입장료가 모두 없어졌지만 주차장 요금은 대형 차량은 구천 원, 승용차는 사천 원을 받고 있네요. 물론 주차장 관리는 꼭 필요하겠지요. 주차장에 전기차 충전소가 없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제 차가 전기차라서 기도드리고 나오는 동안 충전하면 편할 텐데 말입니다. 전국의 명산과 고찰이 있는 곳은 항상 맑은 개울물이 흐르지요. 맑은 물을 보니 상쾌해지는 듯합니다. 사찰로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홍제교입니다. 표충사가 있는 산은 제약산인데 표충사 일주문 현판에는 제악산 표충사라고 적혀 있습니다. 항상 궁금했었는데 찾아보니 원래 이름은 제악산이었는데 신라 흥덕왕의 왕자가 병을 얻어 이곳으로 와 영정약수를 마시고 고질병이 나았으므로 제약산이라 하였다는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쌓여있는 낙엽위를 걷고 싶은 생각이 드는 길입니다. 우측에 비각이 보입니다. 내부에는 여섯 개의 비석이 보관되어 있어요. 표충사에 기여한 분들을 기리는 비석들인 것 같습니다. 표충사란 현판이 달려있지만 이 건물의 이름은 수충루라고 합니다. 수충루를 지나면 개방된 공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뒤쪽 포근하게 감싼 산과 더불어 표충사의 멋이 더 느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왼편에는 표충서원, 표충사당, 호국박물관이 있고 정면에 사천왕문과 계단이 보입니다. 오른편에는 큰 건물이 보이는데 설법전입니다. 그리고 뒤편에 템플스테이관이 있다고 합니다. 수충루 옆에는 기념품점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사천 왕문을 지나니 충예당, 만일루, 칠성전, 영각이 있고 오른편에는 삼청각과 심의선방, 원통당, 그 뒤에는 공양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이 범종각과 우화루입니다. 우화루의 뒤쪽에는 큰 개울이 보입니다. 해발 천백 미터가 넘는 재약산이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고 사찰의 양쪽에는 개울이 흐르는 천혜의 자연환경을 품은 천연고찰이란 생각이 듭니다. 초겨울이지만 오늘은 포근해서 그리고 오전의 이른 시간이라 조용하게 사찰을 둘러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문화재 관람은 보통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라고 생각했었는데 사찰은 스님들이 인시의 기상을 하시기 때문인지 새벽 다섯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개방을 한다고 합니다. 새벽 시간의 천년 고찰의 풍경을 감상하기 위해 다음에는 새벽에 다녀와 볼까 합니다.